안녕하십니까. 한국금융연수원 겸임교수 이재국 박사입니다. 오늘은 2018년도 하반기 부동산 이슈 가운데 최근 부동산 시장 급등 원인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특히 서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원인은 서울 주택시장의 매물이 부족해지면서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매물이 부족해졌는지 세 가지 원인을 찾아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재건축 시장에서 찾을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분양권 시장, 세 번째는 기존 주택 시장에서 찾아볼 수 있을 텐데요. 먼저 재건축 시장인 경우는 2017년도 8월 2일 대책에서 우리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어져 있거나 한 곳에서는 재건축인 경우는 재건축에 관련된 절차 가운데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단지들의 조합원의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는 것을 금했기 때문에, 즉 조합원 지위 양도를 금지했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 재개발 지역은 관리처분계획 인가 이후부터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가 이루어지면서 재건축과 재개발 아파트 공급의 품귀 현상이 발생해서 최근에 가격이 급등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분양권 시장인데요. 분양권 2016년도 11월 3일 대책에서 강남 4구를 분양받은 아파트는 이제 입주할 때까지 전매를 제한하게 되고요. 그리고 2017년도 6월 19일에 서울 25개구 전역까지 분양권에 대한 당첨권을 입주시 때까지 전매를 제한함으로 인해서 최근에 신축 아파트의 공급 품귀 현상이 발생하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기존 주택에 대한 건데, 이 기존 주택은 8.2 대책과 연관이 되고 또 작년 12월에 추가 대책과 연관되면서 다주택자의 임대사업자 등록 유도와 그다음 양도세가 중과세 되는 것으로 인해서 최근에 매물이 부족해졌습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다주택자들의 임대사업자 등록을 유도함으로 인해서 이제 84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같은 경우는 8년간 매물이 아무래도 제한받게 됩니다. 즉 우리가 임대하는 동안은 전매할 수 없게끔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신 분들은 8년간 팔고 싶어도 팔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임대사업자 등록하지 않으신 다주택자들 마찬가지로 이제 올 4월 1일부터는 다주택자들은 중과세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매물을 팔게 됐을 때 많은 과다한 세금으로 인해서 팔지 못하게 되고 소유만 하게 되고 보유만 하게 됨으로 인해서 기존 주택시장도 매물 부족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최근 서울 주택시장의 매물 품귀 현상이 초래된 것은 대책과 연관성이 매우 높고요. 특히 재건축 시장, 분양권 시장, 기존 주택 시장에서 매물이 부족해졌다. 즉 공급과 수요에 있어서 아무래도 공급에 대한 물량, 즉 매물이 부족해지면서 수요가 증가하면서 가격이 오르는 현상이 최근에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